FTX 코리아입니다. 보상 신청과 관련해서 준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서 문의드려봅니다. 최근에서야 FTX 클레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아서 부랴부랴 알아보는데 제 케이스가 좀 복잡합니다. FTX international user랍니다. 제가 저희 가족 계좌로 4계좌를 열어서 각각 1만 불 조금 넘게 예치해 두었습니다. 당시 1만 불까지 8% 수익을 주어서요. 이러한 경우 채권 판매를 원할 경우 저희 가족 모두가 각각 줌미팅을 해야 하냐. 부모님 연령대가 있으시고 제가 해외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 복잡하다. 여차하면 그냥 제 명의 계좌 1만 불만 살려야 할 것 같은데 좋은 방법이 있겠냐. 지금 다른 가족분들도 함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씩 해결하시는 게 좋아 봅니다. 본인 계정 거를 먼저 서류를 이렇게 여기 들어오셔서 쓰시고요. 그리고 나서 줌미팅을 잡고 보상을 받고 나서 남은 계정 3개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느냐. 당시 이 줌미팅 이걸로 들어오면 한국인 통역사가 있습니다. 그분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방법이 나올 겁니다. 잘 해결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잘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18일까지입니다. 보상이 종료가 될 건데 오늘 당장 서류 신청을 하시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줌미팅을 가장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해야겠고요. 줌미팅을 잡는 것이 관건입니다. 서류를 최대한 잘 준비하시길 바랄게요. FTX 코리아 공식 여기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나와 있습니다. 공부를 하시고 서류 준비부터 먼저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